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오늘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드디어 상장을 했죠. 자본금 74억에 자, 시가총액 이제 1,500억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엄청나게 좋은 회사로 유망 있게 자, 4D 레이더 센서를 지금 개발하는 회사로서 자, 드론뿐만이 아니라 자율주행 쪽에 지금 엄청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러한 센서 핵심 부품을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시가 갭 꽤 많이 떠줬습니다. 16,000원까지 떠줬네요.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청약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두 다 그래도 수익을 좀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물론 위에서 정리 안 하신 분들이 이제 조금 위험하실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갭이 높게 떠줬기 때문에 그래도 많은 분들이 수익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수익 축하드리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요 꼬리 보세요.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따라 붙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자, 분봉상 차트 보시면 이거를 쉴 새 없이 바로 꽂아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분명히 여기 물려 계신 분도 꽤 계실 거다. 왜? 이거 보시면 거래대금 많이 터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게 다시 내 평단가 구간을 줄 것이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왜냐면은 지금 요 구간에서 요 저점까지 만약에 손절 안 하셨다고 하면 지금 마이너스 30%예요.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한가를 한번 가도 모자랍니다. 이게 떨어질 땐 마이너스 30%인데 올라갈 땐 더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좋은 회사인가, 가지고 있어도 되는가에 대해서 투자 자체는 본인들이 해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신규주 중에서도 제가 신규주 분석은 잘 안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두 이후로 그래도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자, 재무부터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일, 그리고 고객사 앞으로 전망까지 한번 다 분석해 볼 테니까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자의 알림 설정 먼저 눌러주세요. 아셨죠? 자, 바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지금 어떤 회사냐? 우선 각종 모든 산업에 4D를 추가한 거예요. 4D. 그래서 4D 전용으로 해가지고 막 sensing 이미지 레이더, 자율주행을 좀 대표적으로 해서요. 여기에 있어서 4D 이미지 레이더를 완성한 그런 회사인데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느낌이냐. 기존의 3D 같은 경우는 가로 세로까지만 결정이 되잖아요. 그런데 높이까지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높은 정확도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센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레벨 3 이상의 자율주행차에만 적용되는 그런 제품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심지어 기존 라이다 대비해서 가격도 5분의 1 정도로 굉장히 가격과 기술 측면에서도 우월하고 지금 각종 산업군에서 모두가 지금 찾고 있습니다. 높이까지 정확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다 보니까 당연히 자율주행뿐만이 아니라 드론, 산업용, 뭐 헬스케어, 그리고 스마트시티 등등 여러가지 각종 모든 분야에서 지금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 특히나 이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게, 자, 4D 이미지 레이더 핵심 안테나가 기본적으로 설계부터 시작해서 그 신호처리 기술, AI 관련된 알고리즘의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야, 대단하죠. 그래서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무궁무진하다. 자율주행차 지금 테슬라 쪽에서 이거 잡으려고 지금 덤핑해가지고 싸게 중국에 뿌리고 있잖아요. 왜?
자, 그렇게 뿌려진 차들에 대해서 내가 자율주행만 가질 수 있다면 모든 차들을 택시로 만들어가지고 내가 전부 다 씹어먹어버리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있어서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4D 이미지 센서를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볼 수 있겠는데, 자, 정리하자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율주행뿐만이 아니라 자, 드론, 그리고 심박 측정 관련된 뭐 헬스케어, 뭐 스마트 시티 뿐만이 아니라 가전까지 전부 다 포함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지금 현재 고객사 누가 있을까요? 고객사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현대 모비스, 그리고 누가 있죠? 삼성전자, 그리고 아마존, 그리고 현대건설기계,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LG전자, 자, 포스코까지 국내 내로라하는 모든 대기업들이 전부 다 고객사예요. 지금 글로벌 기업과 각종 협업도 같이 진행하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 TI라든가 네덜란드 NXT, 지금 각종 글로벌 레이더 부품회사와 레이더 칩 관련해가지고 어마어마한 교류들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결과 어쨌든 공모가가 8,000원이었는데 자, 16,000원까지 더블로 지금 상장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잖아요. 그죠? 사실 제가 그전에도 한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가 더 중요한데요. 상장하고 나서 더욱더 큰 움직임 보여줄 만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또 더 분석해 볼게요. 자, 분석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매출 먼저 보실게요. 매출을 보신다면 현재는 적자예요. 현재는 적자가 지속되고 있지만 지금 대형 고객사들로부터 막 각종 수주 물량 받아가지고 앞으로 매출 흑자 전환 지금 기대된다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어쨌든 현재로선 적자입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추가적인 투자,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 부각된다고 하면 다시 얼마든지 돌아설 수 있겠죠. 자, 트레이딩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자, 그게 무엇일까요? 자, 바로 전환사채가 추가적으로 나온 물량이 있는지 봐야 되는데 지금 미상한 전환사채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떻게 나올 물량도 없고 지금 현재 무엇보다 중요한 게 유통 물량이 30%밖에 안 됩니다. 30%도 안 돼요. 그래서 지금 1,500억짜리가 유통 물량 30%가 안 된다. 이거는요, 얼마든지 한쪽 세력이 맘먹고 잠그면 200억에서 300억 유통 물량이잖아요. 여기에 10%, 30억 정도만 써도 주포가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뉴스 붙여가지고 얼마든지 끌어올릴 만한 재료가 많다는 거죠. 수급 한번 보시면, 자, 오늘 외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전부 다 팔아 제꼈습니다. 그죠? 이때다 싶어가지고. 자, 그런데 개인 쪽에서 지금 135만 주 싹 끌어 모았어요. 자, 이 모양새가 진짜 세력인지 아니면 순수 개미인지는 이제 2일, 3일 뒤에 어떤 식의 차트 모양 흐름 보여주는지에 따라 결정이 될 텐데요. 자, 파도 한번 보시면 최근에 파도 같은 경우도 일봉상 모습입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이슈를 받아가지고 지금 상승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최저가 25,000원밖에 안 하고 지금 굉장히 실망스러운 모습 보여줬는데요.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저점 올리더니 결국은 이러한 고점, 이런 박스권들 뚫어주면서 지금 고가권 놀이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좋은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뒷받침돼서 추가적으로 상승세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러한 개인 수급들 들어왔고, 그리고 세계 최초, 국내 최초, 그리고 4D 라이더 시스템 관련된 기술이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 이슈가 분다면, 자, 중요한 건 테마겠죠. 그 테마가 불었을 때 같은 뉴스 뿜어준다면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가장 강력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주식이다라고 보겠습니다. 그죠? 중요한 건 근데 지금부터 대응이에요. 그죠? 왜냐면 지금 어쨌든 저 고가권 대비해가지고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마이너스 30%인데 앞으로 흐름 어떻게 되냐 이거죠. 제가 거기에 따라서 시나리오 세 가지 정도 지금 잡아봤습니다. 자, 스마트레이더시스템 매수매도 대응 전략 시나리오입니다. 자, 중요한 가격대, 이 세력의 기본적인 흐름들, 호가창 흐름 보면서 제가 분석을 해놨고요. 자, 중요한 매물대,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갈 수 있을지까지 자, 예상 시나리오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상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하지만 예상하고 대응을 해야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자, 수익은 크게 손실은 적게 볼 수 있겠죠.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자, 꼭 받아가셔가지고 나중에 수익 본전 탈출, 큰 수익 탈출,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마어마한 대시세까지 꼭 드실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자, 외부로 유출하지 말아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제가 선물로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각종 리포트들 전부 다 참고해가지고 적어놨으니까 자, 받아보시면 분명히 도움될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 하단에 010-7625-3168로 스마트 레이더 자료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나는 실시간으로 대응 같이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동운아나텍에서 어마어마한 시세 줬기 때문에 제가 요거 실시간 대응 같이 해드렸는데, 이런 분들 텔레그램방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7625-3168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상한가 먹을 때 23%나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먹을 때 같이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이런 것도 당연히 비공개방입니다. 제 구독자 여러분들만 오실 수 있고, 자, 보시면 여기 채널 관리 쪽에 제가 초대 링크 드려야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대 링크 받으시려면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참여라고 해서 참여해주세요. 보내주세요. 아셨죠? 자, 이렇게 스마트레이더시스템 오늘 자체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 보여줬고 이런 하방 추세 이어졌지만, 자, 추가적인 물량 매집 분명히 이루어졌을 거라 보고요. 유통 물량이 30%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튀려고 하면 얼마든지 튈 수 있다. 작정하고 뉴스 붙일 것도 굉장히 많다. 작업치기 너무나 좋은 주식이다 라고 먼저 말씀드리면서, 자, 추후 방향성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제가 영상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